저와 함께 힐링 묵상 타임 이십 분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의 내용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베드로가 기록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우리가 어두운 데서 건짐을 받아 어떤 존재인지, 어떤 존재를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소유된 백성으로 부르신 이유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고 또 이것을 선포하게 하는 자로 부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죠. 자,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내 인생과 접목하여 내게 어떤 기이한 빛이 나라로 제사장으로 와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나는 또 어떻게 이걸 선포해야 되는지 발견하고 체험하는 묵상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리를 어깨 너비만큼 벌려 보시고 뒤꿈치를 들었다가 툭, 최대한 들었다가 툭 떨어뜨려서 온몸이 흔들거려 몸에 있는 독소, 마음의 독소까지도 바깥으로 빠져나간다 생각하시고 몸을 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번 한번 털어볼게요. 하나, 둘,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여섯, 일흔, 여든, 아흔, 백. 툭툭툭. 다리도 툭툭툭, 손끝도 툭툭툭, 다리도 풀어주시고, 자, 중심축을 복부 가운데 숨자리에 중심축을 두시고 목부터 아래로 숨을 내쉬면서 관절을 돌려줍니다. 천천히 둘, 날숨, 날숨. 다시 반대로 날숨, 둘, 셋. 어깨 관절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양손 어깨 위에 크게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크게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자, 허리 관절 크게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두 다리를 가지런히 모아주시고 고관절 하나, 둘, 반대로 하나, 둘, 셋. 다리 바꿔서 하나, 둘, 반대쪽 하나, 둘, 셋. 두 다리 가운데 모아서 양손을 무릎을 잡고 한쪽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한 번 더. 둘, 반대로 하나, 둘, 셋. 어깨 너비만큼 벌려서 무릎 구부리시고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발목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홈, 여덟, 툭툭. 발 바꿔서 셋, 넷, 다섯, 여섯. 반대쪽 여섯, 일곱, 툭툭툭. 자, 두 다리 중에 발끝 당겨서 날숨, 고인에서 들숨, 당겨서 날숨.
포인에서 들숨, 다시 당겨서 날숨. 포인에서 들숨, 당겨서 날숨. 발 바꿔서 포인에서 들숨, 당겨서 날숨.
순천만 국가정원에 찾아주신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인에서 들숨, 당겨서 날숨.
순천만 국가정원 관람 시 마스크 착용 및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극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들숨, 날숨. 툭툭툭.
순천만 국가정원 관람 시 마스크 착용 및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힙을 뒤로 빼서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 놓으시고, 자, 어깨 너비를 좀 많이 벌려볼게요. 양 무릎 위에 두 손 올려놓고 한쪽 어깨를 눌러서 시선 반대.
Please give the attention to Ascension and National Guard visitors. To prevent the spread of corona nineteen, visitors should actively participate in the campaign for mask wear and social distance keeping.
다시 둘, 셋.
Please give the attention to Ascension and National Guard visitors.
반대쪽 하나,
To prevent the spread of corona nineteen, visitors should actively participate in the campaign for mask wear and social distance keeping.
둘, 셋. 무릎 펼쳐주시고 등허리 눌러서 손바닥을 바닥에 짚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巡天湾国家庭園の観覧客の皆様へご案内いたします。コロナじゅうきゅう拡散防止のため、ご来場の皆様はマスク着用及び社会的距離を置くキャンペーンに積 極的にご参加ください。
등허리 세워서 일어나 서줍니다. 툭툭툭 다리 털어주신 후에 들었다가 내려오면서 숨을 내쉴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巡天湾国家庭園の観覧客の皆様へご案内いたします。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コロナじゅうきゅう拡散防止のため、ご来場の皆様はマスク着用及び社会的距離を置くキャンペーンに積極的にご参加くださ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向春天湾国家庭园的各位游客介绍，为防治克罗纳事件扩散，请各位游客积极参与戴口罩暨建 立社会街道活动。
툭툭툭 털어 뒤꿈치를 모아주시고 들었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向春天湾国家庭园的各位游客介绍，为防治克罗纳事件扩散，请各位游客积极参与戴口罩暨建立社会街道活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되어 그의 거룩한 백성이니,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두 다리 중 한 다리를 앞으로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시리라. 반대쪽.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시리라.
툭툭. 자, 숨을 편안하게 내쉬고 들이쉽니다. 자, 중심축을 잡고 어깨를 흔들어서 몸의 중심이, 뿌리가 발보다 머리보다 골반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중심축을 잡고요. 위로 아래로 자연스럽게 몸의 흐름이 나오도록 복부를 수축해서 내쉬고 팽창해서 들이쉽니다. 다시 수축해서 내쉬고 팽창해서 들이쉽니다. 수축해서 내쉬고 팽창해서 들이쉽니다. 수축해서 내쉬고 팽창해서 들이쉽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날숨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들숨 거룩한 나라요 날숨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들숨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날숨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들숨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날숨 들숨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날숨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들숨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날숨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들숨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날숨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들숨 말씀 올려 놓으시고 날숨 위에 말씀을 올려서 반복합니다. 들숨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날숨 거룩한 나라요 들숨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날숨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들숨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날숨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어깨 흔들어서 숨 고르기. 선자세에서 묵상할 때 자, 자칫 몸이 한쪽으로 틀어지거나 힙이 빠지거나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호흡을 하시기, 예, 쉬, 쉬울, 하시기 좀 쉬울 텐데요. 중심축을 가지런히 잡는 연습들을 자꾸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어디서든지 호흡과 묵상, 기도 이십사 시를 하시려면 몸이 기도할 수 있는 상태로 시스템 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 일에 힙을 안으로 말아서 집어넣지 말고 가급적이면 배심, 허리심, 뒷심을 주기 위해서 힙을 넣지 말고 힙을 뒤로 빼서 배심과 허리심, 뒷심이 균형 있게 자리를 잡고 움직일 수 있도록 유도해 줍니다. 자, 이 시간 이 상태에서 저와 함께 알람이 들릴 때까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함께 말씀 위에 올려놓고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을 내쉬고 힙 말지 말고요. 배꼽 말지 말고 힙을 뒤로 빼고 골반을 세워주시고 어깨는 아래로 밑으로 떨어뜨려 주신 후에 턱은 들지 말고 가슴으로 당겨주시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날숨, 왕같은 제사장국이요, 들숨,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날숨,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 들숨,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날숨, 아름다운 덕을, 들숨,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날숨, 말씀 읊조리시고 들숨, 말씀을 읊조립니다. 좀 더 느긋하게 날숨, 들숨, 날숨. 고요하게 묵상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곳에선 이제 바위랑 코스모스 이어지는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야? 얘 노래 나와? 오, 라디오 봐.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어.
아, 너무 길고 있다.
임채린님의 신용카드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임채린님은 또 일년 회원권 가입
바랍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라. 그는 너희를 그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두운 데서 그의 귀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귀한 아름다운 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개인과 가정과 우리 업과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과 나라와 민족과 세계 위에 그의 귀한 빛이, 그의 귀한 영광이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드러나 비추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깨 흔들어 덜어주시고 손도 툭툭툭. 배꼽 위에 양손. 네, 하나님이 우리를 귀한 빛, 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러 부르신 그 직분은 거룩한 나라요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땅을 밟는 곳마다, 우리가 만나는 만남마다, 우리가 머무는 모든 곳에는 하나님의 그 귀한 빛이 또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드러나고 선포되어지고 전달되기를 소원하면서 묵상 타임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